안녕하세요. MBC아카데미 뷰티스쿨 네일 디렉터 배세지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칠 년 팬톤이 선정한 컬러 중에 싱그러운 색상만을 골라서 도형 네일 아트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젤이 떨어지지 않도록 에칭 작업을 꼼꼼히 해준 후 베이스 젤을 발라줍니다. 먼저 full coat로 바탕색을 one coat 발라주세요. 선명한 발색을 위해 바탕색은 같은 색으로 한 번 더 발라주세요. 도형은 두세 가지 색상으로 free edge 부분만 바를 건데요. 먼저 맨 밑에 들어갈 도형 하나를 그려주세요. 처음 그린 도형과 다른 색상으로 겹쳐지게 두 번째 도형을 그려주세요. 도형을 풍부하게 채우고 싶으면 다른 모양의 도형들을 손톱 사이즈에 맞춰 그려도 됩니다. 밑에 채워진 도형 위로 흰색 젤을 이용해서 포인트가 되는 도형을 한 번 더 그려주세요. 저는 오늘 중간 길이의 라이너 붓을 이용하겠습니다. 광택을 위해 마무리 top gel을 발라주세요. 먼지가 붙지 않도록 젤 클렌저를 이용해서 미경화 젤을 닦아주세요. 그리고 나서 마른 키친타올로 닦아주시면 반짝반짝 광택이 살아납니다. 처음 full 컬러를 바른 부분 위에 stone을 올려줄 건데요. 원하는 위치에 clear gel을 바른 후 stone을 올려주고 curing 해주세요. Stone을 붙인 뒤에는 사이드를 채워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머리카락 등이 사이에 낄 수 있기 때문에 꼭 채워서 마무리해주세요. Stone 사이드 부분에 있는 젤의 미경화 젤을 닦아주시면 완성!
I'm only.